여러 가지 방법 찾기입니다. 일 번 조각을 사용하여 다음 모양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사용한 조각의 이름을 쓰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옆에 칸이 여러 개가 나와 있는데요. 한 가지 방법만 찾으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주라는 그런 뜻입니다. 어, 아동들은 한 가지 방법만 찾으면 바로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려는 경향이 있는데 소마큐브 활동을 함께 하거나 지켜보면서 아동들이 새롭고 다양한 방법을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어, 또한 모양 맞추기에 실패를 했다 하더라도요, 또 실패한 경험 또한 학습에 도움이 되며 왜 실패하였는지 분석을 한다면 어, 이후로 나오는 더 어려운 문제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빨간색 일 번 조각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금 다섯. 자, 요렇게 한 가지 경우가 완성이 되었죠. 자, 겨냥도랑 또 비교를 해보고요. 이렇게 한 가지 경우가 완성이 됐으면 번호를 적어주는 거예요, 옆에. 그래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용했다는 거. 어, 다른 방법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만약에 지금 요것을 이렇게 눕혀서 사용했는데 또 세워서 사용할 경우에는 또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? 그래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, 음, 음. 자, 자, 다른 방법으로 한번 또 맞춰보았습니다. 자, 이럴 때는요, 어떻게 되죠? 어, 번호가 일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 이렇게 해서 어, 번호를 또 다른 걸 적어주시고 또 다른 방법을 또 생각해서 맞춰보고 또 다른 번호를 주, 이렇게 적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뒤에서 본 그림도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앞에서 본 그림과 뒤에서 본 그림을 비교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아래에 보면은 위에 본 모양을 또 겨냥도를 완성하는 활동이 있는데요. 이건 역시도, 어, 앞면을 먼저 중심으로, 앞면을 중심으로 해서 앞면이 몇 개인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잖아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완성하고 역시나 위에도 셋, 넷, 다섯 개 완성한 후에 이제 윗면, 윗면에 맞춰서 또 윗면 그어서 완성해 주시고 이제 옆면 세 칸 남았죠? 그래서 옆면을 관찰해서 완성을 해주시면 어렵지 않게 아이들이 그려나갈 수 있게 됩니다.